강수는 다른 회사 합격 통보를 받은 뒤 한봄과 함께 일하기로 결심해요. 광숙은 묵은 쌀 논란으로 은행에서 대출 연장이 거절당하고 위기에 처하죠. 흥수는 팬이자 후원자였던 옥분과 급속도로 사이가 진전돼 하룻밤을 보내게 돼요. 세리는 범수에게 고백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장미애는 세리가 범수를 좋아하는 걸 알고 상처받아 학교를 쉬게 하고 과거 강수를 술도가에 맡기고 떠났던 사실이 드러나며 갈등이 깊어져요. 강수와 천수는 술도가를 위해 모은 돈을 광숙에게 전하지만 여전히 부족한 상황. 동석은 반품된 막걸리를 과수원의 비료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돕고 과수원 일을 함께하며 광숙과 가까워져요. 운전기사는 광숙에게서 돌아가신 사모님이 떠오른다며 회장님에게 꼭 필요한 분이라고 하죠. 범인은 결국 잡히게 되고 독고탁은 자신은 모르는 일이라며 서전무에게 뒤집어 씌우려 하고 기쁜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한 동석은 광숙의 손을 잡고 함께 기뻐하는데 가족들이 모두 그 광경을 보게 되네요.